어씨, 깜짝이야.
차고지?
여긴가? 빨핑, 빨핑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돌았다, 돌았다, 두 명.
오케이, 오케이. 바로 앞에, 오케이, 확인.
두 대. 세 명이야.
박았다. 내 근처에 있거든?
태관, 그 집에 한 명.
아, 확인. 한 명 기절.
집에 있는 애는 기절이야?
아, 집에 있는 애 아니야. 밖에 있는 애 기절. 내 집에 한 명 있는 것 같거든?
아, 있어, 있어. 나 내려갈게.
어, 얘 화장실에 있는 것 같은데?
아, 조심해. 내가 걔 많이 맞췄긴 했어. 한 두세 대 맞췄어.
어. 한 명 기절. 아, 다행이다. 샷건으로. 멀리서 잡았다. 뭐야.
집 안에.
나 피 없다. 다 잡아?
응.
아, 이 형 죽었어.